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입니다. 환자분들께서 특히 젊은 환자분들께서 저희 병원에 많이 오세요. 많이 오셔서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원장님, 저는 머리가 조금 빠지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불안한데 그냥 약을 좀 먹으면 안 될까요? 약을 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탈모 아주 초기인데 약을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좀 칠판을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좀 그려볼게요. 이게 이제 요쪽이 나이예요, 나이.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모발의 숫자, 굵기, 이런 거겠죠. 이쪽이에요. 이쪽인데 본인이 갖고 있었던 나이가 20대 초반까지 이만큼 갖고 있었어요. 이만큼 갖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20살이 넘어가면요, 누구나 조금씩 노화가 되죠. 20살이 <laughs> 넘으면은 이 20대 초반의 모발의 숫자를 죽을 때까지 유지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런 사람은 없어요. 누구나 다 20대가 넘어가면 조금씩은 줄어들기 마련이겠죠. 그럼 이 사람들은 사실은 약을 먹으면 <laughs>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까지 약을 다 먹으면은 전 국민이 다 먹어야 되는 거죠. 제약회사들이 돈을 많이 벌겠죠. 돈 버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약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은요, 어느 정도 이렇게 평균으로 유지가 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확 빠져서 이렇게 확 빠지는 남성형 탈모의 전형적인 곡선을 그려가는 사람들이 약을 먹어야 될 거예요. 약을 먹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빠지는 사람들은 제가 옛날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끄럽네요. 저희 병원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래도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이야기 전달하는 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확 빠져요. 확 빠지는데 이게 한 15년, 20년 그 정도 사이에 쫙 빠지신다고요. 쫙 빠지시는데 이런 분들은 약을 탁 드시면은 탈모가 진행되다가 약을 딱 먹기 시작하면 싹 유지가 되죠. 유지가 되죠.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샥 올라가서 유지되는 분들도 있고 막 이래요. 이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분들이 자꾸 오세요. 여기에 있는 분들이 자꾸 오셔서 내가 요로 갈 사람인지 요 밑에 있는 사람으로, 여기 1번으로 갈 사람인지 2번으로 갈 사람인지를 자꾸 초기에 와서 <laughs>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확실하게 좀 얘기해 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려워요. 되게 어려워. 물론 본인이 혼자 판단하는 것보다는 남들이 다 눈치챌 때, 채기 전에 저희 같은 사람들은 좀 눈치를 챌 수 있겠죠. 확대경도 있고, 뭐 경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눈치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아주 초기에는 저희 같은 사람들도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헷갈릴 때에 모발이 좀 빠진다고 해서 약을 먹기 시작을 하잖아요. 약을 먹기 시작하면은 내가 1번으로 갈지 2번으로 갈지가 확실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약을 먹기 시작을 하면은 내가 만약에 2번으로, 1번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1번으로 갈 사람이 약을 먹으면은 평생 필요하지 않은 약을, 불필요한 약을 먹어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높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그렇게 아리까리한 상태에서 약을 먹겠다고 결정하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보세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누구나 다 모든 의사들이 아, 그래 남성의 탈모다라는 걸 눈치챌 수 있는 시점, 그 시점부터 먹기 시작을 하면은 이게 운 좋게 약발이 잘 받아서 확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1번이랑 비슷하게 가면은 별 상관이 없겠지만, 아시다시피 그 상태에서 그냥 유지만 된다거나 유지만 되는 정도로 만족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사실 평생 모발 숫자가 좀 적은 덜 풍성한 상태로 평생을 살아가야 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먹기 시작을 하면은 불필요한 약을 먹어야 될 가능성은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 상태에서 약을 먹으면은 불필요한 약을 먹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약을 요때 돼서 먹으면은 평생 덜 풍성한 모발로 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정도 모발로 난 지금 모발이 조금 지금 상태보다 조금이라도 빠지면은 못 견딜 것 같아. 못 견딜 것 같아. 내가 평생 불필요한 약을 먹고 살아야 될 가능성을 감수하고라도 나는 모발 빠지는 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 그러면 드시는 거예요, 그냥. 드시는 거고. 저는 하지만 일반적인 직업을 갖고 일반적인 생활을 하시고 일반적으로 모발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어느 정도 확실하게 모든 의사가 봐도 탈모라는 게, 남성의 탈모라는 게 확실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약을 먹기 시작하는 게 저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른 원장님들은 아니 환자가 불안하면 그냥 먹이는 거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약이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 같은 약이 그냥 걱정이 되면은 먹어야 될 정도, 비타민 정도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거보다는 만만하지 않은 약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부작용도 많지 않고 약을 끊으면 부작용이 없어지긴 하지만, 그래서 탈모가 확실한데도 약을 안 먹는다. 이건 말이 안 돼, 제가 볼 때. 탈모가 확실한데도 약을 안 먹는다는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얘기한 것처럼 부작용도 적고 약 끊으면 부작용도 없어지고 별 안전한 약이니까. 하지만 탈모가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도 그냥 평생 먹어도 된다? 저는 그 정도로 만만한 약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야 돼요. 초반에 너무 조급해 하시면서 너무 조급하게 약을 먹는 거를 결정하게 되면은 평생 불필요한 약을 먹고 살 수 있다는 그런 점을 꼭 유의하시고 판단할 때 꼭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